첫번째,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투터치에 스탭 사이드, 오른발 스테인더 힐 프레스, 리커버, 스윗, 상레일, 스테인더 스텝 다 발, 크로스 왼쪽 4분의 1빼 왼쪽 2분의 1포드 대각선 오른발 스텝 터치 홀드 왼쪽 대각선 스텝 포터치 홀드 오른발 백락 리커브를 운트 쓰리 포에파 식스 앤 세븐 อุ้งเดล่างลีกอดเว้นไ ピッチー、ステップ、ポイント、ピッチー、カウン、ワン、ツー、スリー、フォー、エン、バー、スイス、エン、セブン、エイ、プルカウン、ワン、ツー、スリー、フォー、エン、バー、スイス、セブン、エイ、エン、ワン、ツー、スリー、フォー、エン、バー、スイス、エン、セブン、 1 2 3 4 5 6 7 8 r e e f 5 6 7 8 n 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1 w o t h 2 e 3 f 4 u 5 a 6 d 7 i 8 e six and seven, e 5 g 6 t 7 28 29 7 아홉시 방향으로 서클을 그리면서 포카운트 업 다운 오른발 모으면서 오른손 사이드 왼손 사이드 카운트 원투 쓰리 포바식 세븐 에잇 두번째 자 아래에서 W 양손 그린 상태에서 위로 로테이션 다운 오른발 사이드 놓으면서 오른손은 앞에 왼발 비하인드 놓으면서 스냅 왼손 사이드 놓으면서 왼손 앞에 오른발 비하인드 툭 터치하면서 스냅 다운 원투 쓰리 포파씩 세븐 에잇 왼쪽 4분의 1턴 사이드, 양손 어깨에서 바디 힙까지 내려줍니다. 시선은 12시. 왼쪽 리커버하면서 시선 9시. 오른쪽 리커버하면서 시선 12시. 4분의 1턴 포워드. 다시 왼쪽 4분의 1턴 사이드. 자, 왼쪽 4분의 1턴 세일러 스텝. 원, 음 쓰, 1, 2, 3, 4, 5, 6, 7, 8 라스트 오른발 사이드 놓으면서자 3, 가리치며 9시 방향에서 홀드 12시 방향에서 2 하면서 홀드 3시 방향에서 손가락와 Two, three, f o 파트 정면에서 휠 카운트. 哇。Wow.